첫 번째는 여름에도 포기할 수 없는 러블리를 가득 담은 룩입니다. 밑단 플레어 디테일이 귀여운 고슬거리는 니트이고 여기에 저는 fisherman 샌들을 같이 매칭을 해줬어요. 이번에 니쥬를 단독 할인을 받아왔기 때문에 최대 50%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요즘 브릭색에 빠져서 이것도 같이 매칭을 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고슬거리면서 시원한 재질 그리고 톡톡 튀는 색감이 아름다웁니다. 그리고 이 올리브색 가디건은 이 앞서 나온 브릭색 니트와 세트로 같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함께 구매를 하시면 최대 60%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이건 좀 탄탄한 재질이라서 가을까지도 잘 입으실 수 있는 원단이에요. 그리고 얇은데 몸매는 살려주고 특별한 디테일이 있는 10,000원대 티셔츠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는 끝단이 U round로 되어 있어서 몸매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몸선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디테일이 있어요. 그리고 팔에 롤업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막 입는 쭉정이 티셔츠보다 좀 블라우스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. 하얀색 팬츠에도 하얀색 스커트에도 무늬 있는 스커트에도 만능으로 예쁜 그런 티셔츠입니다. 아, 근데 이 스커트도 굉장히 톡톡 튀면서 예쁘답니다. 이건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은 딸기우유 룩을 준비를 해봤는데 분홍색 세틴 스커트랑 같이 매칭을 해봤어요. 뮤트톤이 잘 어울리시는 분이라면 이 색상 너무 예쁘실 텐데 일주일간 진행되는 할인 이벤트 꼭 챙겨서 이용해주세요.